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명실상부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마진 선물거래 사용법을 강의하려고 합니다. 이전에 바이낸스 가입 및 입금 방법 그리고 현물거래 방법은 영상을 이미 제작해서 올려놓았으니 기본적인 사항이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지금 나오는 카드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낸스가 인터페이스가 조금 복잡하고 수수료 할인 등 혜택이 적지만 세계 일 위 거래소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모든 업계의 일 위가 그렇듯이 사실 고객들에게 그다지 친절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규모의 암호화폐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안정성 하나만으로도 바이낸스를 선택할 이유는 충분해 보입니다. 그래서 바이낸스의 현물이 아닌 마진 그리고 선물 거래에 대해서 가이드하려고 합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바이낸스의 마진 거래는 수수료 할인 혜택이 가입 후 일 년간만 지속되니 이용하시다가 일 년이 지날 때쯤 본문에 링크한 가입 링크로 다시 가입하시면 혜택이 유지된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바이낸스 법정 화폐 및 현물 화면입니다. 현물 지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백육십삼 테더 정도를 현재 보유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입 후 입금까지는 기존 바이낸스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낸스는 현물 지갑, 마진 지갑, 선물 지갑 이렇게 총 세 개의 지갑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각 지갑끼리는 내부 지갑 이체라고 해서 수수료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전송 버튼을 통해 옮기실 수 있으며 저는 현물 계정에서 마진 계정으로 마진 지갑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옮긴 후 마진 지갑으로 들어가 보니 테더가 옮겨진 것이 확인이 됩니다. 바이낸스는 마진 거래와 선물 거래를 아예 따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두 상품 모두 레버리지를 사용해 공매수, 공매도하는 것은 동일해서 사실 별다를 게 없는데도 나눠놓은 이유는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마진거래와 선물거래를 설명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진거래를 하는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상단 거래, 마진으로 들어갑니다. 상품 메뉴에는 마진거래가 가능한 상품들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이드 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설명드리는 것은 코인 인버스 거래보다는 테더를 기준으로 한 유에스디티 거래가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유에스디티 상품이 있다면 다른 거래를 할 필요가 없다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품도 왼쪽 상단을 보시면 비티씨 슬래시 유에스디티 십 엑스라고 나와 있고 이곳이 비트코인 마진거래 상품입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거래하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 조회 부분에서 원하는 코인을 입력하고 슬래시 유에스디티 메뉴로 들어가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주문창에 보면 현물, 교차, 격리 이렇게 있는데 현물 탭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테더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전부 마진 지갑으로 옮겼기 때문에 현물 거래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차 삼 엑스가 마진 거래입니다. 선물 거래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마진 거래는 삼 엑스, 세 배까지의 저배율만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바이낸스의 정책이 이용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마진 상품을 진입하더라도 안전하게 저배율 상품부터 경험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선물 거래에 있는 상품들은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거래가 가능한 어마어마한 고위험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격리 십 엑스의 경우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마진거래, 선물거래에서는 교차만 사용하는 게 낫다고 설명드리는데요. 교차의 경우 가진 시드를 전부 증거금으로 사용해서 진입을 하지만 격리의 경우는 본인이 들어가는 금액이 최대 증거금이고 추가 마진을 수동으로 넣어주지 않는 이상 시드를 더 충전하더라도 청산 가격에 오면 강제 청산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교차의 경우에는 본인의 시드를 충전하거나 하면 자동으로 청산 가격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더 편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저는 교차 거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격리 열 배를 거래하느니 이따 설명드릴 선물 거래로 가서 교차 열 배를 체크하고 거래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리 열 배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들어가신 다음 이곳에 전송 버튼을 눌러 이 상품의 격리 지갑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격리 상품은 각 상품마다의 격리 지갑이 따로 있고 관리도 따로 하게 됩니다. 여러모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교차 세 배를 거래하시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현물 거래하시는 것과 동일한 방식인데 다른 것은 본인의 시드의 세 배까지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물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를 안고 공격적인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세 배 마진 거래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곳까지는 그렇게 위험한 상품이 아니고 바이낸스에서도 저위험 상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제 백이십오 배까지 가능한 어마어마한 선물거래 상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파생상품 유에스디엠 선물 메뉴로 들어갑니다. 코인 M 선물의 경우 코인으로 하는 인버스 거래인데요. 대표적으로 비트맥스에서 비트코인으로 다른 코인들을 인버스 거래하는 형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코인 M의 경우 대표 상품인 비티씨 상품도 만기가 있는 월물이고 대부분의 상품들이 유에스디엠과 중복되지만 여러가지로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코인 M 선물 상품은 가이드에서도 제외하였습니다. 바이낸스의 꽃 유에스디엠 선물 메뉴 기본 화면입니다. 당연히 메인 상품은 비티씨, 유에스디티 무기한 상품이며 비트코인을 무기한으로 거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부분들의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마진 거래를 한다고 하면 비트코인 상품을 거래합니다. 다른 상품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른 메뉴로 넘어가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모든 상품의 거래 방법과 원리는 동일하므로 비트코인 무기한 상품으로 가이드 하겠습니다. 이쪽에 교환하는 버튼을 눌러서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바이낸스 에이피아이로 제공하는 러닝폭스 등의 거래소에서 유아이만 씌워서 서비스하는 상품들의 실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러닝폭스를 가이드한 영상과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먼저 차트는 다른 거래소와 동일하게 trading view를 선택해서 보실 수 있으며 설정도 동일합니다. 우측 상단의 햇님 버튼을 클릭해서 테마를 밝은 테마, 어두운 테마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에 오더 북이 호가창입니다. 이곳에서도 여러 버튼을 통해 호가창을 보는 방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우측에 주문창이 있습니다. 지정가 탭은 지정가로 거래를 가능하게 하며 우측의 마켓 탭에서는 시장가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장가와 지정가 거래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되도록 수수료가 더 저렴한 지정가로 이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정가 탭에서 이렇게 아래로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면 Post Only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티아이에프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Post Only로 바꿔줍니다. Post Only는 지정가 주문만 체결이 가능하도록 하고 만약 실수로 가격을 잘못 입력하거나 호가가 움직여서 지정가 거래가 불가능한 주문이 들어가는 경우 자동으로 취소시켜줍니다. 어차피 시장가 거래를 한다면 마켓 탭에 들어가서 시장가 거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지정가 탭에서는 Post Only를 체크하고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측에 티아이에프로 체크하시면 지정가로 진입하더라도 버튼을 누르는 시점에 시장가로밖에 진입을 할 수 없는 상황이면 강제로 시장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 위에 Reduce Only라고 있습니다. Reduce Only는 포지션의 규모를 줄이는 주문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미 포지션이 들어가 있을 때 나는 더 규모를 늘리고 싶지 않고 무조건 규모를 줄이는 청산하는 방향으로 매매를 하고 싶을 때 실수로 규모를 늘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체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체크해 놓으면 포지션이 없는 경우에 포지션 진입이 되지 않으므로 기본적으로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 위에 티피에스엘의 경우 포지션을 들어갈 때 미리 익절과 손절 가격을 정해놓는 것입니다. 기계적인 매매를 할 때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스탑 거래 설명을 할 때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모든 마진 거래소에서는 강제 청산을 당하는 것보다 청산가 일 불이라도 전에 손절을 하시는 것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지증거금이라는 돈이 처음 포지션을 개시할 때 들어가는데 이것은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되면 소멸이 되지만 손절을 하는 경우에는 되돌려 받습니다. 그 금액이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므로 항상 청산가 직전에 스탑 주문을 걸어놓는 것을 생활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측의 마켓 탭은 당연히 시장가로 거래하는 것이니 간단히 넘어가고 그 우측에 Stop Limit, Stop Market, 추적 손절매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스탑 마켓만 사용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top Limit은 지정가 손절, 스탑 마켓은 시장가 손절인데 모든 거래소에서도 저는 손절은 시장가로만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가격 변동이 심한 경우 지정가 손절은 체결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강제 청산이 되는 것입니다. 추적 손절매는 기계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기능으로 알고 있으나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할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기 앞서 배율을 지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교차 그리고 배율이 적혀 있습니다. 교차는 격리로 바꾸실 수도 있는데 바꾸지 않습니다. 저는 격리는 교차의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차 거래만 설명하겠습니다. 우측의 배율의 경우에 저배율부터 백이십오 배율까지 있는데요. 교차의 경우에는 이것이 실제로 배율을 의미하지 않고 한도에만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렇게 레버리지가 올라갈 때마다 최대 포지션 규모가 줄어드는데 큰 규모의 포지션을 운용하시는 분들은 고배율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교차 매매에서 강제적으로 설정한 레버리지 이상은 포지션 진입을 할 수 없도록 막아주는 순기능도 있으므로 내가 최대 이십 배까지만 운용을 하겠다고 마음먹었으면 이십 배로 체크하시고 열 배까지만 운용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열 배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교차의 경우 시드 대비 잡는 수량에 따라 배율이 결정되는 것이므로 실제 여기서 설정하는 배율로 거래하게 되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열 배를 체크하고 확인을 눌렀습니다. 이제 본인의 시드 대비 배율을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하고 싶은 가격을 클릭해서 정한 후 크기에 임의적으로 영 점 일 비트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이러면 비용이 삼백구십오 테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너가 체크한 최대 열 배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교차로 진입을 하려면 네가 이 정도의 비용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백 배로 체크를 한다면 이렇게 비용이 열 배였을 때 보여지던 금액의 십분의 일로 줄어듦을 알 수 있습니다. 너가 최대 백 배의 레버리지를 가지고 이 정도 크기를 주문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 정도의 돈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한다고 해서 백 배 포지션을 가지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 정도 금액으로 포지션을 들어갈 수 있지만 나는 그 금액보다 지금 열 배 정도, 열 배 조금 안 되는 이런 많은 금액을 보유하고 있으므로 교차에서는 실제로 열 배가 아닌 열 배, 열두 배 이런 수준으로 포지션이 잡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서도 교차에서는 배율 설정에 큰 의미를 두지 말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매수 버튼을 통해 공매수를 하고 매도 버튼을 통해 공매도를 진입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영 점 영이 비트코인 정도의 규모로 실제 선물 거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매매하시는 분은 바로 주문이 들어가지지 않고 퀴즈가 나오는데 아무거나 클릭하고 제출하셔도 정답이 나오니 이후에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원하는 금액을 정하고 지정가로 영 점 영이 정도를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매수 버튼을 눌렀을 때 보셨듯이 가격이 요동치면서 지정가 주문이 되지 않고 바로 시장가로 들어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post only를 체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가로 바로 진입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나는 무조건 지정가로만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post only를 체크하고 있으면 방금과 같은 경우에 진입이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진입이 됐으니 포지션 진입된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진입가격이 나옵니다. 진입가격은 이렇게 삼만 구천오백팔십육에 진입을 했습니다. 청산 가격을 보겠습니다. 청산 가격이 이만 오천팔백사십구입니다. 이 정도 가격까지 시장 평균가가 떨어지면 강제적으로 포지션이 청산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거보다는 위에 손절을 걸어 놓으시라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그런 부분입니다. 시장 평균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장 평균가와 실제 가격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 평균가는 여러 거래소들의 평균가를 수치화한 것으로 시세 조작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측에 피앤엘 이 부분이 바로 수익을 보고 있는지 손실을 보고 있는지 나타내주는 창입니다. 여기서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으면 지금 거래를 했을 때 이득을 본다는 뜻이고, 만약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다면 지금 거래를 했을 때 손실을 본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 전체 포지션 종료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바로 포지션을 종료시키는 건데요. 마켓의 경우에는 시장가, limit의 경우에는 지정가로 이 포지션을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낸스의 마진거래, 선물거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세계 일 위 거래소지만 유저에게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습니다. 수수료 정책도 다른 거래소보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일 년마다 재가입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제가 만든 마진거래소 비교 영상을 한 번씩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